역대하 20장 21절부터 24절까지 있는 말씀. 역대하 20장 21절로 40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21절부터 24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합력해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경건하게 우리 같이 나아가겠습니다. 자, 시작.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아멘. 생각하라 그리고 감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청하겠습니다. 우리 현대인들의 가장 큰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생각하는 기능을 점점 상실해가는 것 아닌가. 생각하는 것 자체를 이제 생략하기 시작하는 것 아닌가. 우리가 요즘 매스컴을 통해서 TV 뉴스를 통해서 이런 뉴스를 접한 적이 있습니다. 대학생들이 리포트를 쓰는데 자신이 창의적으로 여러 읽어왔던 책들을 근거로 해서 리포트를 쓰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리포트를 의뢰하는 거예요? AI, 챗 GPT나 뭐 이런 걸 사용한다고. 그래서 대학생들의 학력 수준이 크게 의심된다. 그리고 너무 걱정된다라는 그런 뉴스를 전해들었습니다. 리포트뿐만 아니죠. 중간고사 볼 때도, 중간고사 준비할 때도 옆 친구의 친구 노트를 복사해가지고 쓰는 건 그건 저도 그랬으니까 그건 저도 이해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중간고사, 기말고사 준비하는데도 챗 GPT한테 이렇게 의뢰해서 AI에 의뢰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걸 이걸 생략하면서 그렇게 학생들을 살아간다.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 아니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목사들도 생각하는 게 싫어서, 목사들도 생각하는 것 귀찮아서 이걸 생략하면서 설교 준비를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답니다. 챗 GPT한테 이번 주는 추수감사주일이니까 2025년 추수감사주일을 이렇게 고려해서 설교문 하나만 딱 보내줘. 그러면 역대하 20장 21절부터 24절 생각하라 그리고 감사하라 하면서 설교문이 쫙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양심 고백하자면 예전에 수년 전에 한 거의 여러분들이 이 설교를 기억할까라는 그런 정도의 멀리 했던, 몇 년 전에 했던 그런 거는 가끔 가다가 제가 가다듬어서 이렇게 쓰는 경우는 있지만 남의 설교, 뭐 컴퓨터에 의뢰해서 쓰는 그런 설교는 저는 하질 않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 제 아내가 저희 집에 이만한 송곳이 있거든요. 이렇게 막 찔른다 그랬어요. 그래서 두려워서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현대인들의 가장 큰 특징, 목사들마저 또 아이들마저 학생들마저 생각하려 하지 않는다. 뿐만 아니죠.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특징이 하나 있어요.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특징. 아까 찬양하면서 저도 고백한 바 있지만 도무지 하나님께 감사할 줄 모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기능이 우리 신앙 안에서 계속해서 도태되고 퇴색되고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꺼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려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감사하는 걸 패스하는 거예요. 하나님 다 아시죠? 그래서 하나님 제 형편 다 아시죠? 패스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연약하게 하나님을 생각할 줄 모르고 하나님 감사할 줄 모르고 이런 신앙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걸 이걸 패스하면서 생략하면서 이렇게 되니까 교회가 왜소화되는 건 당연한 수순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왜소해지는 건 당연한 수순이에요. 남 이렇게 막 손가락질 할 필요가 없어요. 이 생각하는 것, 감사하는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생각하고 감사하는 것, 이걸 이렇게 고사시키는 그 배후의 그 세력들이 있는데, 사단 마귀의 거대한 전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인간은 본래 생각하는 무슨데? 생각하는 갈대라. 연약한 존재지만 인간은 생각할 줄 안다는 거예요. 인간 본연의 모습이 생각하는 갈대. 그걸 생각 못 하시나? 생각하는 갈대인데 생각을 하지 않으려 하고 있어요. 왜 누가 이런 장치들을 해놨냐면 사탄 마귀가 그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사람들로 하여금 바쁘게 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보다 더 소중하고 귀중하고 바쁜 걸 이렇게 마련해 놓고 그런 장치들을 마련해 놓고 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본래 어디서부터 시작했냐면 교회는 감사함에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여러분, 미국의 역사가 어떻게 해서 시작이 됐습니까? 네? 영국의 PM 메리 그 여왕이 청교도들을 핍박하니까 메이플라워를 타고 청교도들이 미국 그 해안가에 당도하면서 가장 먼저 추수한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부터 미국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고, 교회도 원래 그런 것에서부터 감사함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우리 이 감사를 생략하고 감사를 생략한다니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따라서 해보실까요? Think, thank. 네, 어원이 좀 비슷해 보이지 않아요? 눈치채셨죠? 이 thank, 감사한다는 말은 think라는 말에서 왔대요. 하나님을 생각하면, 하나님을 생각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백성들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교회는 필연적으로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이죠. 이 퇴색되면 안 됩니다. 생각한다, 감사한다. 사탄 마귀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바로 이 think와 thank의 기능, 우리 신앙의 중심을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생각하는 것 생략하게 하고 감사하는 것 넘어가게 하고 하는 게 이 사탄 마귀의 전략인데, 우리의 신앙의 중심을 무너뜨리고 있다 그 말입니다. 씨름이죠, 씨름. 지금은 추석 명절이나 설날 때 KBS에서 유명한 씨름꾼들이 나와서 막 씨름을 겨루는 그런 걸 중계를 하지 않지만, 제가 우리 정훈이 나이 때만 해도 이만기, 이봉걸, 훌륭한 씨름꾼들이, 씨름의 본래 목적은 중심을 무너뜨리는 게 있어요.
사탄 마귀의 본래 목적은 우리 중심을 무너뜨리는 데 있어요. 야, 생각하지 마. 바쁘잖아. 중요한 거 많잖아. 야, 감사하지 마. 야, 이거 네가 이래서 이렇게 온 거야. 뭘 감사를. 우리 중심이 무너뜨리고 무너지고 있다라는 사실. 교활한 사탄 마귀의 전략이라는 거죠. 중요한 사실은 이겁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들을 일해 오셨는지, 어떻게 우리로 하여금 이 화평교회에 모이게 하셨는지, 이 마지막 때에 왜 이 작고 연약하고 왜소한 이 화평교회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 남아있는 건지, 마치 작은 돛단배에 올라탄 것처럼 이 위태로운 파도치는 굽이치는 이 현대를 살아가면서 왜 우리가 여기에 모여 있는지, 중요한 사실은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을 주님 오실 때까지 기억하고 생각하고 감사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멘 하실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 집요하게 이 두 가지 기능을 놓치지 마십시오. 생각하자. 생각하자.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생각하자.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는 내 아내가, 내 남편이, 우리 부모님이 나에게 어떻게 해오셨는지, 나는 어떻게 자라왔는지 생각하자. 그리고 내 자식들 태어났을 때 그 처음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얼마나 고마운 존재가 내 아들, 딸이었는지 생각하자. 네. 생각하는 걸 우리가 회복해야겠습니다. 또 감사하는 것도 역시 우리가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 너무나도 당연한 거지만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그 감사하는 나의 그 본래의 기능을 다시 끄집어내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내가 마땅히 사랑해야 할 사람들한테 감사할 줄 아는 그 기능을 본래 나는 원래 그랬었는데 왜 이게 지금 나한테 퇴색됐을까 가슴 아파하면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들을 생각하고 감사할 줄 아는 2025년 우리 추수감사주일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린 도대체 왜 감사해야 할까요? 왜 감사해야 할까요? 뭘 자꾸 감사하라 감사하라 그러는데 항상 감사하라, 예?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그러는데 왜 자꾸 감사해라 하냐고 성경은 강조하고 있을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누려왔던 모든 것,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 이걸 내가 마련한 게 아니라 이걸 마련해 주신 분이 철저하게 따로 계신다는 이 사실 때문에 우리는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존재, 이 신학적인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나의 존재의 근원은 내 안에 있습니까? 나의 밖에 있습니까? 나를 존재케 하는 건 나입니까? 나 말고 다른 우리 하나님이십니까? 존재의 근원은 어디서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 있어요. 게다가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삶의 이 모든 근원을 허락하시는, 내게 역시 허락하시는 이 모든 이 근원은 이 또한 내가 마련해 온 겁니까? 하나님께서 마련해 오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로 생각하자, 고로 감사하자라는 사실입니다. 아까도 우리가 찬양하면서 고백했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모든 걸 다 쏟아부으시고 내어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 아니십니까? 우리가 그분을 생각하는 건 내려놓고 감사하는 건 내려놓고 우리가 뭘 이렇게 쥐어짜려고 이렇게 안달복달을 하는지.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물불을 가리지 아니하시고 전 우주를 경륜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도대체 누구에게 감사해야 할까요? 아까 드린 말씀대로 감사의 대상을 분명히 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다른 누구에게 감사해야 된다. 있을 수 없다. 다른 신에게 감사한다. 있을 수 없다는 거죠. 얼마 전에 통일교 그 집회하는 그 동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 왜 그렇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동원돼서 막 벌벌벌벌 떨면서 막 그렇게 하늘 어머니 하늘 어머니 말하면서 그러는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저는 100번 자다가 깨도 이해하고 싶어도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거기서 감사를 읊을 수 있는지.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그런 연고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서 해보실까요? Stop. Stop. 멈추란 말이에요. 내가 심혈을 기울였던 거, 내가 이목을 집중했던 거, 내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 심지어는 내가 사랑했던 거, 나의 미래를 위해서 준비해왔던 그런 모든 것들, 그런 행동들 스탑. 추수감사주일은 스탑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절기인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을 정돈하기 위해서, 여러분 마음 매무새를 다시 한번 가다듬기 위해서라도 스탑 하시기 바랍니다. 가을에는 본래 우리 모습, 우리 얼굴, 우리 태도를 뒤돌아볼 줄 알아야 됩니다. 가을은 그런 시즌입니다. 이 추수감사주일 때 코람데오, 우리 하나님 얼굴 앞에서, 하나님 얼굴 앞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 이 한 시간 보내시는, 오늘 하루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자의 결국이 여러분 궁금하시죠? 감사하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게 될까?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은 위기를 겪지 않을까요? 전쟁을 겪지 않아도 될까요? 감사하는 사람은 위기 없는 인생은 없는 거죠. 하나님은 생각하는 우리에게, 생각하는 민족에게, 생각하는 교회에게, 감사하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실까 궁금하시죠? 오늘 본문 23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유다 백성들, 하나님께 감사하는 찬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들을 허락하셨느냐? 유다 백성들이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께서는 복병을 주셔서, 여호와의 복병을 주셔서 세일산 거민들 그리고 아람의 족속들이 개미떼와 같이 다 모였는데 그들이 서로 서로 적군인 줄 알고 같이 유다를 치러 왔는데 개미떼와 같이 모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하시니까 그들이 새벽녘에 서로 쳐 죽였다 그랬어요. 서로 서로 쳐 죽였다 그랬어요. 모압과 암몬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다. 그저 하나님의 백성들은 감사했을 뿐인데 언제 일어난 일이, 언제 이런 기적이 일어났냐고요? 21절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여러분, 우리 화평교회는 작은 교회지만 왜소한 교회지만 그러나 우리가 찬양할 때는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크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왜소하게 찬양하지 않는다고요. 대충대충 찬양하지 않는다고요. 대충대충 찬양하며 대충대충 감사하지 않는다고요. 전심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찬양하며 감사한다고요. 저는 제 두 아들이 너무나도 자랑스럽습니다. 예? 두 아들의 아버지는 정말 별 볼 일 없지만, 예? 그런데도 아빠가 찬양 이 나이 먹도록 내일 모레면 60인데 기타 메고 그 뒷머리 그냥 헬기장이 막 훤한데 이제 곧 있으면 대머리 될 것 같은 그 아버지가 그 한번 찬양해 보겠다고 하는데 두 아들은 그냥 손 놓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큰 아들은 드럼치고 작은 아들은 저기서 싱어하고 있다고요. 위대한 삼부자 아닙니까? 그렇다고 해주세요, 제발. 예. 박 집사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 사설을 좀 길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찬양하며 감사하는 그리스도인들 앞에 이 세상에 잔존하는 모든 어둠과 악은 빛의 자녀들이 찬양하며 감사하기 시작할 때 두려워서 물러나며, 여러분 따라서 보실까요? 자중지란. 예. 그들끼리 그 자리에서 지리멸렬한단 말이에요. 서로 쳐 죽이는 자중지란하는 이런 일. 예. 여러분, 찬양할 때 대충대충 하지 마세요. 감사해야 할 때 대충대충 하지 마세요. 이런 일들이 우리들에게 패스된단 말이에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적군은 지금 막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들고 있는데 우리에게서 찬양하는 게 패스되고 생각하는 게 패스되고 감사하는 게 패스되면 이 심각한 전쟁 상황도 우리를 짓밟는다 이 말입니다. 오히려 우리들이 저들을 자중지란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를 회복해야 되냐면 찬양하는 기능, 생각하는 기능, 감사하는 기능을 우리가 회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너 저들을 용제야, 저 적군들을 물리쳐서 완전히 네가 완전히 저들을 압도해라 이런 게 아닙니다. 너 위기 상황이라고 생각할 때, 네가 이렇게 왜소하게 몰렸을 때, 네가 이렇게 작게 몰렸을 때 오히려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오히려 소리 높여 감사해라. 너의 적들은 자중지란으로 지리멸렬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라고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전후좌우에 있는 믿음의 식구들 얼굴을 확인하면서 우리 생각하며 감사하며 삽시다. 한번 하겠습니다. 자, 시작. 우리 생각하며 감사하며 삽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앞서 해결해야 될 일들 많지만, 귀중한 일 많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생각하는 이 시간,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시간, 이 시간을 위해서 우리가 스탑 할 줄 아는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스탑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감사하기 시작할 때, 우리의 찬양이 대기를 가를 때, 우리의 감사하는 그런 외침이 대기를 강타할 때, 우리의 대적들은 자중지란하며 지리멸렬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린 손 하나 대지 않았는데도 우리 삶이 형통해지고 하나님의 승리로 점철될 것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2025년 추수감사주일을 허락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